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과 교통이란 주제 만나보겠습니다. 공통형 주제죠. 우리가 어디에서도 골랐던 주제는 아닙니다. 이건 누구나 나올 수 있는 주제예요. 배경설명 있지도 않습니다. 자, 교통은 말 그대로 지하철 버스 탄 얘기 해달라는 얘기인데 이것도 뭔가 여러분이 세부적으로 물어오는 3번 문제 그런 답변을 잘해야겠죠. 자, 제가 왜 별표 두 개를 쳐놨냐면요. 교통 3번 답변 중에 어렸을 때 교통수단을 묘사하는 답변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옛날 교통수단과 지금 교통수단을 비교하면서 교통수단이 좋아졌다는 얘기는 여행이 쉬워진 근거로 갖다 썼죠. 해외여행이 예전보다 더 쉬워졌던 근거로도 갖다 썼습니다. 국내 여행도 마찬가지지만 나중에 지형 쪽에서 우리나라의 지난 10년간의 변화를 이야기하면서도 교통편이 발달했다는 답변을 갖다 썼습니다. 이미 앞에서 스텝 1에서 많이 해봤었던 최고의 마스터키 답변 중에 하나가 바로 그 답변을 교통에도 써야 됩니다. 바로 이 문제입니다. 어렸을 때 교통수단에서 얘기해라. 자, 이걸 그냥 어렸을 때 교통수단이 느렸다 이러고 끝내긴 너무 아까워요. 이거는 반드시 비교합니다. 어렸을 때 항공편을 이용할 때 가격이 상당히 비쌌었다. 그때는 지금은 저가항공사 덕분에 항공권이 많이 저렴해졌다. 그런 식의 어떤 변화를 잘만 얘기해 줄 수 있으면 여기서 무조건 AL 답니다. 교통이 나온다 하더라도 defense식으로 짧게 짧게 답변을 앞에서 하고 결국에 AL은 여기서 따자는 얘기죠. 여기서. 특정 답변을 여러분이 연습을 엄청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답변이 다 동등하지 않아요. Intermediate 답변들은 어차피 여러분 IM3, IH까지 올려주는 역할만 합니다. 최종적인 AL은 여기에요. 이 답변이 길고 풍성하게 나와야만 반드시 AL 줍니다. 채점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지침을 받고 채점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교통수단을 묘사해라. 자, 여기 이제 get around 요 구동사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get around 이게 요즘 돌아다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교통수단 얘기할 때 get around, get around, get around. 그냥 사람들이 여러 가지 means는 수단이죠. means of transportation, get around. 요거를 좀 갖다 씁시다. 답변에다가 get around. 우리나라 사람들은 여러 가지 수단으로 돌아다니다. Get around, get around. 자, means of transportation. What means of transportation do you use to get around? 본인 얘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나라 사람들 얘기를 해달라는 얘기고 본인은 또 어떤 교통수단을 자주 이용하는지. 지하철 버스 정해주세요. 아니면 운전까지 하실 분들 하시고 운전 안 하시는 분들 빼고요. 자, 어렸을 때 교통수단. 자, 요 답변 일단 잘 처리해야 되고 요 어렸을 때 교통수단이 또 어차피 일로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통이 얘가 나오든 제가 나오든 무조건 어렸을 때 교통수단 여기서 승부를 한번 펼치세요. 요거에서 여기서 이미 L을 따세요. AL fix를 시켜버려요. 아, 이 사람 L이구나. 세 번째 답변, 교통편 사용 중 겪었던 불편은 이거 그냥 간단하게 light하게 차 막혀서 고생했다. 어떻습니까? 가장 일반적인 경험 아니에요? Problems. 어떤 문제? 차 막힌 거. I was stuck in traffic for a long time. 지난번에 연휴 때 어디 가다가 차가 막혀서 힘들었습니다. 평상시보다 훨씬 더 오래 걸렸습니다. 차 안에 오래 있으니까 되게 힘들고 피곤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그 이후로 제가 명절 때 차 막힐 거 예상돼 미리미리 출발합니다. 그거예요. 끝이에요. 가볍게. 거기다 제가 AL 표현만 좀 심어드릴게요. 누구나 있는 경험입니다.
Get around. 자, 이거 연습해보세요. 뒤에 강세 주셔야 돼요. Get around. 특히 여기 round에 강세요. Get around. 돌아다니다. Get around. Get around. 뒤에 다시요. Get around. 구동사를 뒤에 강세 제대로 안 주시면 여러분 절대 얘를 주지를 않아요. 구동사 강세는 뒤거든요. Stand up, sit down, turn on, turn off, check in, check out. 구동사를 뒤에 강조 못 준다는 얘기는 구동사를 못 쓴다는 얘기예요. 말하기 할 때. 그건 영어의 엄청난 핸디캡입니다. 그래서 채점하는 사람들이 구동사 강세조차 뒤에 못 준다. 이건 AL로 보기 힘들다. 이렇게 판단한다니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세를 강조를 하는 겁니다. People get around. People get around in various ways in Korea. 다양한 방법으로 돌아다닙니다. Public transportation 앞에 강세 is very well organized. Well organized 이게 뭐예요? 잘 정비가 돼 있다. 우리나라 대중교통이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Public transportation is very well organized. Very well organized. Well organized. 합성어죠? 무조건 점수입니다. 자, people take the bus. Take이죠? 교통수단 이용동사 take the bus or take the subway on a regular basis. 이게 뭐예요? 정기적으로라는 얘기인데 이런 것도 점수 올라가기 딱 좋죠. On a regular basis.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좀 매일매일 이용한다는 얘기죠. On a regular basis. On a regular basis. 규칙적으로 탄다. 자, 일반화시킬 때 the를 붙여서 일반화시킬 수도 있고 s를 붙여서 일반화시킬 수도 있어요. They also take trains, 복수, take planes when they travel. 여행 시에는 기차나 항공편을 많이 이용합니다. 이게 다 뭐의 예입니까? 대중교통의 예가 되겠죠. 대중적인 교통수단. Public transportation is very well organized. 그렇죠? 버스, 지하철, 기차, 항공편 됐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대중교통 됐고, 자, 차 운전 plus many people drive their own cars. Own을 좀 넣어보세요. 이 own 같은 경우는 소유격을 강조하는 아이여가지고요. Many people drive their own cars. Drive their own cars. 복수형 붙여서 일반화시키고 however, traffic gets very bad sometimes. 이게 뭐예요? 차 막힌다는 얘기죠. Traffic이 소통량이에요. 소통량이 안 좋아진다. 차가 막힌다. Traffic gets very bad sometimes. Traffic gets very bad quite often. 제법 자주. 제법 자주 차가 좀 막힌다. 차 운전은 다 좋은데 가끔 길 막히는 게 문제입니다. 주차도 그렇고요. Parking can be another problem. Parking can be a problem as well. 주차도 문제일 때가 있다. 자, 차 몰고 다니는 건 좋은데 이 두 개를 붙여서 양을 좀 늘려주세요. 차 막히는 게 문제고 주차도 문제다. 마지막에 so 두 가지 다죠. People use 이용한다. People use public transportation or drive their own cars. 끝내지 마시고요. To drive, to get around. To get around. 요게 붙었을 때 안 붙었을 때 AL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구분이 되거든요. 요걸 붙여야 됩니다. Get around, get around. 그래서 짧지만 아주 임팩트 있는 답변이죠. 요 정도로 권투를 말하면 잽만 날리세요. 툭툭툭툭 정도 던진다고 생각하고 한 40초, 50초 정도를 여러분이 답변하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AL 파운데이션은 만들어져요. 자, 그 다음 get around에서.